안녕하세요. 돈줄부동산티비의 윤종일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은 대구 팔공산 수태골 앞쪽에 위치한 멋진 전원주택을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앞에 보이는 전원주택인데 위치가 굉장히 좋습니다. 대구광역시 동구 신무동에 위치합니다. 보시면은 이 뒤쪽 산 쪽이 수태골입니다. 수태골 가기 전에 팔공산 단풍길 순환도로를 따라 조금 내려와도 되고요. 앞쪽에 동화사 백안삼거리 쪽에서 올라오셔도 됩니다. 옆에 보이는 이 도로는 그 칠성시장 가는 시내버스가 다닙니다. 그래서 시내버스가 다닌다라는 거는 도로 사정이 좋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공부상에는 지하가 없지만은 이렇게 밑에 주차장을 만들어 놨어요. 이 정원 밑쪽에다가 주차장을 만들어 놓고 남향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특히 이 층에서 보는 조망은 너무나도 좋습니다. 뻥 뚫려 가지고. 그리고 본 전원주택은 지난번에 한번 소개를 드렸는데 이번에 가격을 또 대폭 낮춰 가지고 사억 오천에 진행합니다. 철근 콘크리트로 튼튼하게 잘 지어졌고요. 접근성, 힐링, 그리고 이곳에서 운동하기 굉장히 좋습니다. 수태골로 운동하고 팔공산 산행하기도 참 좋습니다. 동화사 가기도 좋고요. 힐링하기 너무나 좋은 오늘의 전원주택 영상으로 보시겠습니다.
오늘의 전원주택 주차장 모습입니다. 그리고 앞쪽 도로, 도로 굉장히 넓죠. 앞쪽에 주차 여러 대 합니다. 손님 많이 오실 때 이 도로에 주차하시면 좋습니다. 안쪽 정원을 보시겠습니다. 천연잔디 디딤석 정원수 많이 식재 잘 되어 있습니다. 조림이 잘 되어 있죠. 입구에 또 포도나무 이렇게 심어 두었습니다. 그래서 아치형으로 포도나무 넝쿨을 딱 해놓으니까 참 멋집니다. 본 영상은 지난 여름에 찍었던 영상입니다. 그래서 다시 소개를 드리고 있습니다. 이곳은 주차장 내려가는 것입니다. 공부상에는 이렇게 지하가 없지만은 실제로는 이렇게 지하에 주차장을 만들어 두었어요. 그래서 주차를 하고 올라오시면 됩니다. 정원에 고급진 정원수 많이 식재를 해 두었습니다. 그리고 보시다시피 그리고 천연잔디 멋지고, 그리고 앞쪽에 데크를 예쁘게 잘 설치를 해 두었고요. 이곳은 신무동에 위치를 하고 있는데 수태골 가기 전에 있습니다. 팔공산 단풍순환길 쪽으로 오셔도 되고요. 백안 삼거리 쪽에서 올라오셔도 됩니다. 그리고 조망이 참 좋고 정원이 이렇게 멋들어지게 정성스럽게 잘 갖고 두었습니다. 반송들이 예쁘게 자리를 하고 있고요. 돌돌로 벽을 만들어 가지고 운치가 좋습니다. 본 전원주택은 심야전기 보일러를 사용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조망이 참 좋습니다. 이, 특히 이 층에서 올라가면은 앞에 가리는 거 없이 뻥 뚫려 가지고 정말 좋습니다. 그리고 이 주택이 가격을 또 대폭 할인해 가지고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사억 오천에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지난번보다 가격을 많이 내렸습니다. 이렇게 정원에 자연석 돌들을 많이 이렇게 두었습니다. 그리고 이쪽은 가대기를 쳐가지고 창고를 사용을 하고 있고요. 안쪽에 이렇게 솥을 걸어 가지고 나무를 떼 가지고 뭐 곰국을 끓여도 되고 시래기 삶아도 되고요. 활용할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 두었습니다. 이 공구들을 놓을 수 있는 그런 공간이죠. 그리고 이렇게 데크를 해가서 올라가면은 또 이 데크 위에 경치가 참 좋습니다. 이곳은 칠성시장 가는 버스가, 시내버스가 다닙니다. 대구광역시 동구 신무동이기 때문에 시내버스가 다니니까 접근성이 굉장히 좋고 힐링하기 좋습니다. 조망이 워낙 좋기 때문에. 그리고 대구 시내 생활 직장을 대구 시내로 왔다 갔다 하기가 또 편합니다. 앞쪽에 그 순환도로, 순환도로가 있어 가지고 고속 순환고속도로가 있어서 어디든 가기 좋아요. 앞쪽에 화장실이 있고요. 이제 거실과 주방의 모습입니다. 거실에서 이렇게 앞쪽을 보는 조망도 참 좋습니다. 시야가 참 좋아요. 그리고 주방 싱크대의 모습, 대형 냉장고 놓을 수 있는 공간 마련해 두었고요. 옆에 보시면은 또 다용도 공간을 넓게 만들어 두었습니다. 앞쪽에 아일랜드 식탁을 두고 이렇게 거실에서 앞쪽 남쪽으로 보는 조망 한번 보시겠습니다. 이렇게 뻥 뚫려있는 시야가 좋죠. 이 층은 조망이 더 좋습니다. 그리고 본주택이 이제 연식이 있다 보니까 부분적으로 리모델링을 하셔도 되고요. 그냥 그대로 사셔도 됩니다. 이렇게 깔끔하게 싱크대가 오래됐다 보니까 싱크대는 좀 바꾸면 좋긴 하겠네요. 그리고 다용도 공간 뒤쪽에 넓게 보조 주방을 마련해 두었습니다. 세탁실 겸 보조 주방 굉장히 넓죠. 그리고 앞쪽에 문은 정원으로 나가는 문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안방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안방이 이렇게 있고 앞쪽 베란다 있고 옆쪽에 또 드레스룸으로 써야 또 되는 그런 공간이 있어요. 이 앞쪽에 베란다가 있으면은 뭐 장독을 놓는다든지 이렇게 화분을 놓는다든지 뭐 활용하기가 좋아요.
그리고 안방의 모습, 크기는 뭐 요즘 아파트 안방 크기보다 큽니다. 그리고 이렇게 드레스룸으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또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활용도가 좋죠. 그리고 이 층에 올라가면은 그리고 이쪽에 화장실입니다. 계단 조금 내려오면은 이렇게 별도로 욕실을 만들어 두었습니다. 이렇게 해바라기 샤워 부스를 만들어 두고요. 그리고 이렇게 이 층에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나무 계단, 그리고 난간도 튼튼하게 마련해 두었습니다. 설치를 해 두었기 때문에 꽉 잡고 오시면 돼요. 이 층에 이제 거실, 그 이 층 이 거실에서 보는 조망 참 좋습니다. 그리고 앞쪽에 요 테라스 쪽에는 어닝 설치해 가지고 이용하셔도 좋고요. 그냥 뭐 이용하셔도 좋고, 그리고 이 층에 방, 안쪽에 방, 이 층에 욕실입니다. 이 층에 욕실, 화장실, 그리고 이 층에 방, 총 방이 두 개, 욕실 두 개입니다. 이렇게 붙박이장 설치를 해 두고요. 힐링하기 좋은 오늘의 전원주택 사억 오천에 진행합니다. 현장 보실 분 전화 주십시오.
팔공산 수태골앞 넓은 도로를 접한 조망이 멋진 전원주택 급매에 관한 세부 내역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거래 형태는 매매입니다. 면적이 대지가 사백십삼 점 사구 제곱미터입니다. 건축 면적이 팔십삼 점 육오 제곱미터, 전용 면적 백오십오 점 이일 제곱미터, 연면적 백오십오 점 이일 제곱미터입니다. 평수로 계산하면은 삼 점 삼을 나누시면 평수가 됩니다. 층은 지상총 이 층, 지하는 없고요. 주차장이 있습니다. 용도지역은 제일 종 전용 주거지역입니다. 중개대상물 종류는 단독주택으로서 주구조가 철근 콘크리트 구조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총 주차 대수는 한 대고 세대당 한 대입니다. 사용 승인일은 이천오 년도 칠월 이십이일이고요. 난방은 심야전기 보일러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관리비는 실사용한 비용 납부하시면 되고요. 입주 가능일은 즉시 입주도 가능하고 협의도 가능합니다. 방이 두 개, 욕실 두 개, 방향은 거실 기준 남향입니다. 소재지는 대구광역시 동구 신무동에 위치합니다. 가격은 사억 오천만 원입니다. 현장 보실 분 전화 주시고요. 다양한 매물 다양하게 확보하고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